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주경제신문의 김광현 사장입니다. 오늘 아침 저희 아주경제신문 오피니언면에 정치경제부의 김태균 부장이 평화 이꼴 경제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제목의 칼럼을 썼는데요. 자, 그러면 김 부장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정경부장 김태균입니다.
칼럼 내용과 관련해가지고 김태균 정치경제부장과 몇 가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신년 기자회견 등에서 정부 여당은 평화가 경제다라고 앞장세운 반면에 야당은 또 경제가 평화다라고 그랬다면서요. 김 부장 칼럼은 그래도 평화가 경제가 경제다 하는 게 맞지 않느냐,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 같은데,
올해 사실 세계 경제가 전망치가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뭐 특히나 이제 작년에 잘 나간 미국 같은 경우도 올해 이 퍼센트대 뭐 중반 정도의 그 성장을 이룰 것이다라고 얘기해 있고, 특히 이런 것들을 반영하듯이 올 초 연초부터 애플의 주가가 그 폭락하면서 전 미국 주식시장이 한때 요동을 친 적이 있었습니다. 중국과 애플이라는 것에 그 어떻게 보면 올해 그 경제의 어떤 그 함축적 의미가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한마디로 그동안 기술 주도주 성장을 통해서 성장해오던 미국이 그런 기술 주도주의 성장이 이제 멈췄다라는 것도 하나하고, 또 중국이 과거의 고도 성장에서 많이 멀어지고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과연 과거처럼 십 퍼센트대 이상의 성장을 개발이 가능한 나라가 어디냐를 지켜봤을 때 현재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건 북한이라는 거죠. 그 중국도 올해 경제 성장률이 육 퍼센트대 아마 초반에서 중반으로 예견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만약에 중국이 오 퍼센트대 이하로 떨어진다고 했을 때 그 충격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어마어마할 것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과거에는 뭐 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던 나라인데 <coughs> 신흥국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오히려 저희 같은 경우는 북한이 바로 위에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이 시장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개척하고 공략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
북한 경제의 잠재력을 엄청난 것으로 서술했는데 아무리 풍부한 자원에다가 싼 노동력이라고 해도 인구가 고작, 고작 이천만 명밖에 안 되는데 그 자원도 또 실제 풍부하다고 그러지만 확인된 것도 별로 없다고 그러는데,
그 첫 번째 이제 임금 관련된 부분인데 노동력 부분인데요. 사실 이 노동력을 단순히 그냥 북한의 노동력으로만 봐서는 안 될 것 같고, 그 남한과 북한을 합친 전체적인 이제 노동력 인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하나의 거대한 시장 차원에서 남북한을 하나의 경제 그가 통합된 그런 시장 차원에서 좀 바라본 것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미 그 북한의 노동력의 우수성은 어, 개성공단의 경험을 통해서 많이 좀, 좀 보여진 것 같습니다. 일단 대화 언어가 통한다는 것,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공산주의이기 때문에 뭐 공산주의 지시에 의해서 그만큼 성실하게 좀 일을 한다는 것, 이런 부분들이 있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좀 문제가 뭐가 되고 있냐면, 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주로 제조업체들이 계속 싼 임금을 찾아서 중국으로 갔다가 지금은 동남아 베트남으로 갔다가 또 언젠가는 베트남도 또 임금이 오른다는 거죠. 그러면 또, 또 다른 나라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남아있는 곳 중에 얼마 안 되는데 그 중에 북한도 굉장히 유력한 저렴한 노동력을 가진 유력한 곳이다라는 판단이 들고요. 또 한 가지 이제 천연자원 문제인데 사실 아직 검증된 건 없습니다. 검증된 건 없는데 실제 중국이나 미국의 광물업체가 어 최근에 북한에 가서 현장 현지 조사를 좀 벌인 바가 좀 있거든요. 뭐 조사 기관에 따라 편차는 다 다르겠지만 뭐 많게는 사천조다, 뭐 아니면 그 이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중요한 것은 이 광, 북한의 광물의 주요 자원들이 뭐 희토류나 이런 것들, 지금 예를 들어서 첨단 제품들에 쓰여지는 그런 광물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우리 같은 경우 스마트폰이나 반도체 많이 그 거의 뭐 강국인데 주로 이제 그런 자원들을 중국으로부터 많이 수입을 해오는 실정인데, 이런 차원에서 보면 북한이 굉장히 자원들이 굉장히 유용할 수 있다라는 것 하나고, 특히나 주목하는 부분이 뭐냐면 일전에 이제 북한의 평양, 평양대죠. 평양대에서 박사 졸업을 하고 한국으로 남으로 귀순한 그 연구원이 지금 하나 경영연구회에서 근무를 하는데 저희와 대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연구원의 말을 빌리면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국무위원장이. 어, 지금 이제 중국이 사실 북한의 천연계 자원을 눈독을 많이 들여서 개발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는데, 북한 입장에서는 먹고 살기 위해서 개발권은 좀 준 곳이 있다. 그러나 우리가 보유한 많은 부분의 천연자원은 우리의 민족을 위해서 남겨둬야 된다 무조건 라는 식의 어떤 말을 발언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상당히 그런 부분에서 좀 긍정적이지 않냐.
그쵸. 그렇다면 천만다행이에요.
네네네.
북한 경제개발이나 자원개발에 엄청난 돈이 소요될 텐데 그 자금은 누가 대나요? 그러니까 자금 얘기는 별로 없이 서로 북한에 달려들어서 서로 빨아먹겠다는 소리밖에 안 되는 소리들이 많이 나오더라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케이스죠. 지금 어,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기, 기획재정부에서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우리 자체 자금이 아니라 해외 원조 자금들이 있거든요. 음. 그런 원조 자금들을 끌어들여서 북한을 개발하는데, 굉장히 그 그런 어떤 대외 원조 기관들이 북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 상황입니다. 역시 정부도 그 어떤 그런 원조 자금들을 좀 지원을 받아서 그것을 펀드 형식으로 모아서 북한에 투자하겠다는 계획은 이미 좀 갖고 있고 국제기구와도 많이 좀 상의가 논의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산국가의 특성이 그렇게 보장한다 그래놓고는 언제든지 회수를 해버리는 게 특성이잖아요. 그죠? 중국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네네.
그래서 한국 기업들도 이미 대우라든가 옛날 들어가서 많이 당했어요.
네네네.
통일교도 좀 그렇고 다 뺏기고 그냥 개성공단도 그렇고 마찬가지다 아닙니까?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민간 자금들은 좀처럼 들어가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런 불안정성 때문에.
네네.
그리고 정부 자금밖에 들어갈 때가 있는데 우리는 아시다시피 뭐 예산도 한정돼 있고 지금 재정 여력도 많지 않은데 오히려 중국이나 미국, 일본의 거대 자금들이 더 선점을 해버릴 가능성이 높잖아요.
네. 네네. 제 칼럼에서도 그 끝부분에 나온 게 이제 민간 기업들의 움직임. 일전에 한번 그 작년에 평양에 갔을 때 거기에서 나왔던 뭐 저, 저희 재계 특별수행원으로 갔지 않습니까? 그때도 그런 얘기들이 좀 나왔던 것 같은데 미국이나 이런 민간 기업들은 벌써 우리에게 투자하려고 뭐 찌-, 소위 그러니까 좀 속된 말로 찝쩍거리고 있는데 왜 당신들은 아무 한가하냐라는 식의 어떤 핀잔을 듣기도 했고, 근데 이게 그 물론 이제 그런 불-, 불확실성이 존재하는데 두 가지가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그 자본주의 모델과 베트남의 자본주의 모델이 같은 것 같으면서 굉장히 차이가 좀 있는 부분인데, 북한이 그 베트남 모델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제일 큰 것인데요. 뭐냐면 중국은 경제를 자본화시켰지만 철저히 당에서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지금도 이제 중국에서 문제가 되는 게 그러다 보니까 그 지방 부채, 지방을 통해서 기업에 무조건 대출을 해줘라라는 식의, 그러니까 기업 대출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베트남은 또 다릅니다. 베트남은 자본 시장은 전혀 자유롭게 좀 놔두는 체제거든요. 물론 거기도 이제 공산당 독이 존재하지만 시장 자체는 뭐 경제 시장 자체는 자유롭게, 예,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중국보다는 좀 더 자유롭다 해야죠.
그래서 지금도 뭐 국내나 뭐 전 세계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베트남에 가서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성공을 하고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들어갔다가도 실패하고 나오는 케이스가 많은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북한이 그런 모델로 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북한이 뭐, 뭐 기대를 보는 수밖에 없겠죠.
네.
북한과의 경제 교류도 미국의 대북 제재가 해제되어야 되고 대북 제재가 해제되려면 비핵화가 선행돼야 한다는 게 미국 입장인데 현재로서는 그게 요원해 보이지 않습니까?
네. 네.
당장 된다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한데 그 우리 정부가 너무 지금 평화 그리고 북한 경제하면서 좀 저 호들갑부터 떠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네.
예? 그 북한 경제가 지금 만병통치약처럼 또 너무 저 너무 서둘러서 저 과장 선전하고 있는 듯한 그렇다는 지적도 많은데,
네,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 저희 전략적으로 음. 정부가 좀 <clears throat> 그런 부분이 때로는 필요하다고 좀 보여주는 부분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경제 제재가 북한의 그 해소가 되려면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비핵화가 관건인데, 이거 미국이 바라보는 비핵화와 주-, 북한이 바라보는 비핵화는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것이, 미국 입장에서는 무조건 비핵화 먼저 하고 다 없애라, 핵을 다 없앤 다음면 그때 도와주겠다라는 입장이고, 북한은 무슨 소리냐, 주고받자, 예, 라는 소리고, 이게 중간에서 이제 우리가 중재를 하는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이것들을 어떻게 중간에서 타협을 시켜서 중재를 할 것인가. 뭐 미, 북한이 좀 일정 정도 내놓으면 뭐 미국도 조금씩 양보할 수 있게끔 만들어 나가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 이제 북미 정상회담이 뭐 삼월 얘기도 있고 사월 얘기도 있고 그런 상황인데요. 심지어는 저희 구정 때 벌, 뭐 진행될 수도 있다는, 하여튼 굉장히 좀 그 급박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미국이 북한을 바라보는 관점이 약간의 변화가 좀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핵, 핵을 보유한 국가로 인정하고 있다. 그거는 뭐냐면 어, 대등하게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라는 것들을 좀 전제하는 것이고, 어제 또 폼페이오 미 국방장관도 그런 얘기를 한 것이 어, 제재 완화를 할 수 있다, 민간 분야에서 라고 발언을 한 것들이 좀 나옵니다. 이것들을 보면 서로 간에 약간의 타협점이 지금 생기고 있을 거, 있다는 부분이 좀 실무 협상에서 보여지는 것 같고, 그것이 정상회담을 통해서 서로가 약간의 양보점들이 찾아가고 있는 상황이 아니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여튼 뭐 모든 게 잘 풀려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